안녕하세요. 태양우주 TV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요, 어몽어스. 핑크별 오랜만에 본다. 아, 4명이나 튕겼다. 다시 들어오니까 괜찮아요. 다시 들어가도 괜찮습니다. 다시 가자. 한 번 튕겼거든요. 그래서 다시 모였어요. 크크크. 바로 간다. 이번 튕기지 않겠지? 아, 근데 나만 튕긴 게 아니었구나. 전 아까 촬영 전에. 오! 내 인포다. 아, 바로 없애버릴 거예요. 다 먹어치워야지. <laughs> 방금 한 명 봤는데? 한 명 봤거든요? 바로 여기 있는 애 무조건 있죠, 저기. 킬. 아, 숨었다, 까비. 왜 킬이 안 되네. 된다. 드디어 킬 좀 된다. 가도 컷. 바로 컷. 아, 저기 있다. 여기 가보자. 여기 아니야. 디디디디디. 여기는 한 명 있거든. 역지. 여기 한 명 있었고. 아, 잠깐 망했네. 이쪽에. 아, 잠깐 민트색 계속 놓친다. 민트색이 아까 처음에 만났던 애거든요. 벌써 5초야? 다 사냥을 하러 가볼까? 방금 뭔가를 봤는데. 아, 여기쯤에서 갇혔는데. 이 안쪽? 어? 저쪽? 아, 이거 지겠다. 아, 저걸 사네. 다시 찾아. 비비비비. 어디가 또 얘네들. 4명이 뭔가 잘 숨는 것 같아. 자, 인정하겠습니다. 자, 뭐 관리실? 관리실 트리플 킬 도전? 더블 킬. 아, 한 명 남겼다. 아니, 두 명 남겼, 아니, 세 명이야. 까비. 까비. 아, 캐리하려 했는데. 오. 딴 맵. 딴 맵. 오케이. 고. 작은 맵이네요, 이번엔. 자, 어디 impostor는 아, 랜덤으로 하구나. 자자. 자, 이번엔 impostor는 누가 걸릴까요? 이 맵은 시민이 좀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맵이 작은데 맵이 가장 작은 편이거든요. 하지만 벤트 반대편까지 갈 수 있는 벤트가 있어가지고 벤트가 다 연결돼 있어. 봐도 이제 빨리 망했다. 도망가. 오, 좋아. 뭐 많이 죽냐? 많이 아니거든? 아, 근데 오랜만이어서. 오케이. 아니, 벌써 나밖에 안 남았 또? 뭐지? 여기 잠수 탈게요. 뭐야, 벤트 한 개, 아니! 아니, 벤트 한 개 에바지! 뭐냐?
Vent가 한 개 디귿디귿. 아, vent 한 개 좀 에바 아님? Vent 한 번 좀 그런데. 아, 다시. 아까 그 map이네. 전전판 map이네. 첫판 map. 자, 이번엔 누가 impo가 걸릴까요? 핑크별 impostor. 핑크별. 얘 많이 봤던 사람이거든요. 가자. 오케이. 핑크별 다 잘 부탁해. 오케이. 망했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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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히 또 이걸 하네. 얘 어디 갔어? Nice. 바로 들어가요. 사무실 미션 좀 해볼게요. 어급 바뀌었네. 망했다! 죽음. 아, 패배입니다. 딴 map, 네 번째 map, 맞지 map. Map 네 번째 보지. 네 번째 map. 네 번째 map. 네 번째 map 갑시다. 오케이. 다섯 번째. 다섯 번째 어디? 했지? 안 바꿔. 바꿔. 응. 그냥 1번. 2번.
오! 재밌다. 이 맵도 그나마 재밌는 편이야. 자, 다시 들어간다. 이번에는 버섯맵이네요. 버섯맨 가자. 버섯맵이다. 한쪽이 impostor입니다. 한쪽이. 오케이, 바로 출발. 바로 짚라인 타. 이건 못 참지. 이 짚라인이 못 참지. 바로 임무 완료. 이런 미국 원래 어려워하거든요. 뭐지? 바로 끝내. 왜 안 돼? 도망가! 아! 여기 숨어야 된대. 자, 저기 숨어야 된대. 아, 저기 숨어야 되는데. 근데 여기는 왜 하필 왜 못 올라가지? 유령이 X라고 쳐져 있네. 4명 남았다, 생존자. 드디어 한 번 승리한 후 스카이가 사망했다. 체명, 생존자가 전 3명. 점, 평범한 사람, 이용. 뭐지? 다 이름이 너무 이상한데? 얘가 방 만든 사람이거든? 봐보자. 진짜요? 타!
바로 내려와. <laughs> 바로 그거야. 얘가 생각해 바로 그거야. 딴 사람들이야 죽여. 저거지. 네. 드디어 이긴다 한번. 제발 네 번째 맵 좀 해보자. 하지만 이겼죠? 승리. 다 네 번째 맵 하자. 나 인포. 나 자담. 나 네 번째는 인포 잘해. 네 번째. 자, 네 번째 맵은 제가 인포 서비스도 해줄 거고요. 자, 가보겠습니다. 이번에 가면 인포 됐던 바로 저답니다. 자, 보이죠? 인포입니다. 뜨뜨뜨뜨뜨뜨. 진짜 어몽어스에 돌아오긴 했어요. 로블록스 영상 올리고 그랬죠. 한 명 나갔는데? 한 명 나갔다 망했다. 한 명씩 스폰. 까비 여기 놓고 먹고. 어디 갔지? 까비. 상계방 위에 있네. 원래 저기 장기방 위에 소대고기가 있을 것 같은데. 아니네.
왜 5명이 됐지? 이상하게도. 없네. 근데 버그 수정 됐었들려나? 걸리는 버그? 나이스. 드디어 이렇게 됐네. 2, 1, 그냥 올라가. 뭐 날 먹히는 것 같아. 바로 공격해봐. 까비 한 명 죽였더니. 한 명, 아, 저걸 못 죽이네. 웬일이 예, 떠갔다고 하고 온다. 간다. 두 명 다 지금 저기 있거든요. 틈새 공간 있으면 바로 갈게요. 둘 다 헤이시대 있네. 어쩔 수 없지. 아, 까비. 아, 근데 왜 안 죽여지지? 원래 저는 여기 죽어졌는데? 왜 안 죽지? 애들 갔다. 나이스. 얘 너밖에 안 남았다. 파당이 어디 갔지? 파당이 어디 갔어? 참아. 아, 서버실 망했네. 중앙홀. 오케이! 나이스! 이겼다!
아니, 이게 아닌데? 내가 이렇게 쓴 게 아닌데? 맞다. 이게 안 돼. <laughs> 맞기는 맞긴 해. <laughs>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촬영은 이서. 아니, 이거 왜 이래? 끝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주고요. 재밌었다면 구독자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